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신감TV의 박혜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자신감 북타임 네 번째 시간으로 문화랑 교수님의 미래의 교회교육 지도 그리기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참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예배학자이면서도 다음 세대 교육에 관심이 많았던 저자의 진심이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이 책은 크게 두 개로 구성이 되는데요. 코로나 이후의 교회교육 생태계라는 파트 1과 종교적 잠재력과 능력을 고려하라는 파트 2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는 파트 2에 있는 종교적 잠재력과 능력의 주인공인 다음 세대를 바라보는 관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자녀들의 신앙 형성을 5가지 요소인 예배, 가정, 부모, 교사, 그리고 교회 학교가 함께 균형을 이룰 때 기존의 정보 전달이 아닌 신앙을 형성하는 전인적인 교육이 될 수 있다는 것에 크게 공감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내용을 쉽게 쓰셨기 때문에 구입해서 읽으셔도 되고 제가 오늘 들려주는 것을 통해 듣고 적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특별히 이 책에서 가정에서의 신앙교육 부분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문화랑 교수님은 교육학자인 존 웨스트호프의 설명에 귀를 기울이라고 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는 나무의 몸통의 예를 들며 어린이와 어른의 믿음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 설명한다. 그는 나무의 나이테를 비유로 들어 이렇게 주장한다. 나이테는 세월의 흐름에 따라 하나씩 증가한다. 그런데 나이테가 하나만 있는 것도 나무이고 여러 개 있는 것도 나무다. 나이테의 숫자나 나무의 크기와 상관없이 나무라는 본질은 동일하다. 믿음도 마찬가지다. 어린아이와 어른의 믿음의 본질은 동일하다. 다만 논리의 수준과 표현 능력의 세밀함에서 차이를 보일 뿐이다. 너무 맞는 말이지요. 어린이의 영혼이나 어른의 영혼이나 동일하기에 교회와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신앙교육은 너무나 중요하고 대충이 아닌 최선을 다해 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문 교수님은 마이클 폴라니의 암묵적 지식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폴라니는 지식을 두 가지, 곧 명시적 지식과 암묵적 지식으로 나눌 수 있다고 주장한다. 명시적 지식이란 말 그대로 우리가 공부하며 익히는 종류의 지식이다. 우리는 때때로 설명을 들으며 암기를 통해 명시적 지식을 습득한다. 그러나 암묵적 지식 또한 필요하다. 자전거를 타는 법, 수영하는 법, 복식 호흡하는 법, 필라테스를 하는 법 등은 책으로 학습할 수 있는 지식이 아니다. 몸의 실천과 현장 참여를 통해 배울 수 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 또한 머릿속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와 교육의 현장에서 실천을 통한 경험으로 형성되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또한 맞는 말이지요. 우리 아이들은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친구들을 만나면서 신앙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매주 아이들이 제출하는 예배일기를 읽으면서 얼마나 놀라는지 모릅니다. 아주 작은 아이부터 고3 학생까지 말씀에 반응하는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교회와 가정을 통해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진지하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가정에서 신앙교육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가정예배를 드리는 일입니다. 그러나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에 최소 10분의 시간을 투자하면 됩니다. 가족끼리 어색하고 쑥스러울 수 있으나 시작이 중요하니 오늘 당장 가정예배를 시작해 보시기를 권면합니다. 가정예배는 신학적이거나 다채로운 예배 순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찬양으로 시작하고 말씀을 함께 읽고 서로의 생각을 나눈 후 마지막으로 마음을 모아 기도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지요? 다만 가정예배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마치 일정한 분량 매일 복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 비타민처럼 가정예배도 성실히 해야 합니다. 만일 이 네 가지 과정도 어렵다고 느낀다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양한 형식으로 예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가정은 성경 말씀을 암송하며 예배를 드리고, 어떤 가정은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를 드립니다. 또 어떤 가정은 하루 동안 그들의 삶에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가정은 말씀 한 구절을 가족이 돌아가며 묵상을 나눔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예배를 드림으로 잠시 멈추어 하나님을 기억하는 행위가 신앙 훈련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고 기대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가정예배는 이 세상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신앙 성장의 기초입니다. 두 번째는 잠자기 전 대화하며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는 일입니다. 자녀가 자기 전 침대 머리에 앉아 아이 이마에 손을 올리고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성경 이야기를 들려준다면 평생 잊을 수 없는 신앙의 경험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때는 일방적인 훈육이 아닌 대화의 시간이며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녀의 여러 질문에 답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모가 들려준 축복과 기도의 메시지는 밤새 아이들의 생각과 잠재 의식 속에 맴돌 것입니다. 아이고 목사님, 하루 종일 동동거리며 살다가 밤이 되면 지치는데 과연 이 시간을 지킬 수 있을까요? 라고 문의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요즘 만나는 분들마다 고백하는 것이 그때 그렇게 바쁠 때, 치열하게 사느라 피곤한 그때에 아이들과 더욱 만나는 시간을 가졌더라면 하고 아쉬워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잠자기 전 대화하며 축복하는 시간은 그때뿐입니다. 금방 지나가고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부모님들 힘드시더라도 시도해 보십시오. 매일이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자녀들을 축복하는 부모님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저는 엄마에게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힘들 때, 긴급할 때 전화를 걸어서 엄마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하고 그 기도를 받습니다. 저희 엄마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신앙의 경험을 제공했고 그 덕에 저는 목사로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정에서의 신앙교육 세 번째는요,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는 일입니다. 성도의 가정이라 할지라도 문제없는 가정은 없습니다. 아무리 모범이 되는 교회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삶에 드리운 커튼을 살짝 걷고 안을 들여다보면 가족 구성원 간의 어려운 부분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먼저 서로의 마음의 문을 여는 단계가 있어야 교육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가르침이 있어도 마음의 문이 닫혔다면 그 진리는 마음속으로 진입할 수 없습니다. 자녀들에게 사과할 것이 있으면 사과를 구하고 또 그들이 부모에게 잘못한 일이 있으면 용기를 내어 말할 수 있는 관계가 될 때 신앙도 전수됩니다. 네 번째는 존경할 만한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가정이라는 공간은 가장 사적인 영역이기에 편안한 공간입니다. 그렇기에 가정에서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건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나도 거기에서는 되게 이렇게 좀 풀어지고 싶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에게 신앙을 물려주려면 가장 편안하고 사적인 영역에서도 부모는 자녀를 위해 롤 모델이 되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부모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학교와 동역하는 일입니다. 가정과 교회는 각기 나름의 독특성을 지닙니다. 가정에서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고 교회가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정과 교회 학교는 긴밀한 연결을 통해 아이들의 신앙 형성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어야 합니다. 부모들은 미안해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 아이들의 신앙 성장을 위해 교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만나교회는 언제든지 도움의 요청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 부모님들 용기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자신감 북타임이었습니다. 들은 말씀 기억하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기를 응원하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